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무안면에 있는 또 조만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 같은 경우에 정남향으로 위치한 또 매물입니다. 그리고 어, 얼마 전에 개통된 서밀양 아이씨까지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그런 매물이기도 합니다. 그만큼 접근성이 아주 뛰어나고 좋은 매물입니다.
Good.
그리고 어, 이 지역에는 여름에 아무리 어, 태풍이 불어도 바람이 잘 들지 않는 그런 요새 같은 위치에 자리한 오늘 매물이기도 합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는 밀양부동산의 큰 원동력이 됩니다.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본 매물 지금 앞에서 전체적으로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화면 정면에 보이는 이 부분이 정남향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마을로 지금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. 이 앞쪽에 보이는 건물은 미등기 건축물입니다. 그 부분 참고해 주실 바라겠습니다. 예, 뒤쪽에도 몇 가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전체적으로 한 열 가구 정도 살고 있는 조용한 전형적인 시골 동네입니다. 바로 집 앞에 여러가지 작물을 지금 가꾸고 있는 텃밭입니다. 이 정도 텃밭 같으면은 충분하게 주말용 농장으로 사용하기에는 손색이 없는 그런 어, 면적이 되겠습니다. 예, 입구에서 보는 오늘 매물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. 예, 안쪽에서 보는 입구 풍광 모습입니다. 예, 안쪽에 예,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. 예, 앞쪽에는 자연석 바위를 조경석으로 해서 해놨습니다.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내부는 어, 조립식 판넬로 전부 다 어, 지어져 있습니다. 예, 들어오면 좌측에 김치 냉장고를 이렇게 어, 비치를 해놨습니다. 예, 정면에 화장실인데 화장실이 굉장히 아, 큽니다. 예, 거실도 혼자 사용하기는 좀 넓고 안쪽에는 간단하게 조리를 할 수 있는 어, 싱크대가 비치되어 있습니다.
여기는 주무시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두 분이서 주무시기에는 안성맞춤입니다. 방에서 바로 화장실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농막이나 체류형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면은 가장 이상적인 그런 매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예, 오늘 매물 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본 매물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. 면적은 백육십이 평입니다. 건평은 미등기 어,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. 평수는 약 한 스무 평 정도 어, 됩니다. 방향은 정남향으로 아주 햇살이 좋은 그런 동네로 옛부터 정평이 나 있습니다. 매매 금액은 일억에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데 꼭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다소 조금은 어, 절충을 해 주신다고 합니다. 오늘 매물은 제가 볼 때 농막이라든지 체류형 쉼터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접근을 하시면은 아주 좋은 그런 입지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 서밀양 아이씨에서 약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. 특히 이 동네 같은 경우에는 엄마 같은 시골의 향수의 정취가 묻어있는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서 와서 보시면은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드는 오늘 매물입니다. 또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은 전화를 주십시오. 그럼 보다 상세하게 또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또 해드리겠습니다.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